안녕하세요. 요가테라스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요 젠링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마사지 동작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이렇게 top 부분, 볼록한 부분이 내 몸쪽을 향할 수 있도록 앞으로 가져다 놓으실 거고요. 오른손으로 링을 잡고 그대로 등 뒤로 돌려서 왼쪽 허리를 감아 왼손 엄지손가락을 반대쪽을 걸어 배꼽 앞으로 가져다 놓습니다. 그러면 왼손으로 링을 당기는 힘에 오른쪽 어깨가 열리는 느낌이 아마 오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허리는 꼿꼿하게 세우고 고개를 왼쪽으로 까딱 내려 내 오른쪽 어깨부터 귀 밑까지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 두 어깨 바닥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호흡 3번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고개 들어 팔 풀어내고 반대쪽도 한번 해보죠. 자, 우리 이번에는 왼손으로 링을 잡고 그대로 등 뒤로 보내서 오른쪽 허리를 감아 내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걸어서 배꼽 앞으로 링을 가져다 놓습니다. 허리를 다시 꼿꼿하게 세운 상태에서 어깨를 낮추고 고개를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까딱, 왼쪽 어깨부터 귀 밑까지 충분히 열릴 수 있도록 굳어있던 내 왼쪽 승모근과 목 옆 근육이 충분히 풀릴 수 있도록 한번 해주세요. 호흡 3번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고개 들어 정면으로 돌아오죠. 자, 우리 이번에는 링을 내 머리 뒤쪽으로 가져와서 오목한 부분에 뒤통수를 대고 그대로 팔꿈치를 앞으로 모아 허리는 구부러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고개만 숙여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보도록 합니다. 내 경추 사이사이가 늘어날 수 있도록 충분히 뒷목을 늘려주실 거고요. 호흡 다시 3번 이어갑니다. 둘, 셋. 호흡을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고개 들어 팔꿈치를 양옆으로 열고 턱을 치켜 올리듯이 링으로 머리를 잘 받쳐 목의 앞쪽도 열어냅니다. 세 번 숨, 둘, 셋. 천천히 고개 내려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죠. 자, 우리 이번에는 링을 이렇게 세로로 잡은 상태에서 쇄골의 바로 아래쪽에 좁은 쪽에 링을 꽉 끼워 넣듯이 밀착을 시켜주실 겁니다.
자, 이렇게 밀착시켜 놓은 부위는 움직이지 않고 반대쪽 부분을 위아래로 움직여 꾹꾹 누르면서 우리 림프절까지 마사지 한번 해보실 거예요. 평소 자극을 주지 않은 부위여서 아마 조금 아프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실 수 있는 만큼 강도는 조절을 해가면서 진행을 해주세요. 10번 정도 움직여 봅니다. 쇄골 바로 아래쪽에 끼워 넣듯이 밀착시켜 놓은 상태에서 움직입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마찬가지 쇄골의 바로 아래쪽에 딱 끼워 넣듯이 맞춰놓고 마찬가지 위아래로 움직여서 충분히 자극 주세요. 10번 정도 움직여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좀 위치 찾기가 쉽지 않은데 여러 번 반복을 해보시면 아, 여기구나 하고 아마 시원하게 느껴지시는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셋, 둘, 하나. 10번 정도 움직여주신 후에 멈춰주세요. 자, 우리 이번에는 양쪽 링을 잡은 상태에서 마치 운전을 하듯이 움직여내실 거예요. 두 팔을 앞으로 쭉 뻗어내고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링을 180도 돌려서 내 두 팔을 회전시켜 줍니다. 반대쪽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제자리 돌아와서 반대쪽으로도 회전. 최대한 링의 높이는 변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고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반대쪽 180도 회전. 한 번 더 천천히 돌려줍니다. 다시 한번 어깨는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실 거고요. 어깨가 올라가면 온몸에 긴장이 되기 때문에 어깨는 항상 내려놓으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두 팔을 비틀어내듯이 링이 180도가 되었는지 천천히 확인을 하면서 두 번씩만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마지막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종아리에 링을 끼워 주실 거예요. 발목에서부터 위로 쭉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세요. 링을 끼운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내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발끝을 몸쪽으로 힘껏 당겨 flex. 그리고 발등 앞으로 밀어서 포인. 한 번 더 당겨서 flex. 밀어서 포인. 세 번 더 당기고요. 충분히 발을 당겼을 때 양쪽 종아리에 자극이 아마 깊게 오실 거예요. 다시 포인 밀어내고 flex 당기고요. 한 번 더 밀어냅니다. 다시 충분히 당기고 밀어주세요. 자, 우리 이번에는 내 오른손을 사용해서 발끝을 몸쪽으로 한번 강하게 가지고 와봅니다. 셋, 둘, 하나. 반대쪽도 진행을 해보죠. 조금 아프셨을 거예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종아리 뒤쪽에 발목에서부터 쓸어 올려 깊숙하게 링 끼워 주실 거고요. 다리 앞으로 쭉 뻗어 놓으신 후에 다시 한번 flex. 포인트 쭉 당겨줍니다. 쭉 밀어줍니다. 한 번 더 당기고요. 밀어내고요. 다시 한번 당기고 밀어내고 세 번 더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마지막 한 번 더 당기고 밀어냅니다. 천천히 다시 왼손으로 발끝을 잡고 힘껏 내 몸쪽으로 발끝 당겨주세요. 조금 더 강한 자극 느끼면서 세 번 숨, 셋, 둘, 하나. 천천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이렇게 볼록한 부분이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바닥에 링을 내려놓고 진행을 해주실 건데요. 자, 요 사이에 내 좌골뼈 한쪽이 쏙 들어갈 수 있도록 위치를 시켜주세요. 엉덩이 잘 만져보면 뾰족하게 느껴지는 뼈가 있을 겁니다. 그 좌골뼈를 링의 가운데에 쏙 들어갈 수 있도록 먼저 한쪽을 맞춰서 앉아주세요. 자, 좌골뼈 양옆에 링이 놓일 수 있도록 하고, 자, 두 다리 쭉 뻗은 상태에서 링을 놓지 않은 왼다리는 가볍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양손 바닥을 짚고 좌우로 가볍게 몸을 움직이셔도 좋고요. 그냥 체중만을 사용하여 꾹 눌러서 좌골뼈 주변을 지압하듯이 풀어내셔도 좋습니다. 저는 좌우로 가볍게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흡 세 번 하면서 기다립니다. 셋, 둘, 하나. 자, 반대쪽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링 사이에 좌골뼈가 들어갈 수 있게끔 위치를 시키고 다시 해당하는 다리는 뻗고 반대쪽 다리는 세워놓습니다. 자, 좌우로 가볍게 움직이거나 체중만을 실어서 우리 좌골 주변, 엉덩이 주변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좌우로 가볍게 움직이면서 세 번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링을 빼주도록 해주세요. 자, 우리 이번에는 누워서 진행합니다. top 부분이 위로 올라올 수 있게끔 바닥에 링을 두고, 자, 머리가 링 위에 닿을 수 있게 자리에 천천히 누워줍니다. 자, 이때 아래쪽에 있는 링은 내 헤어라인이 끝나는 후두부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자, 무릎은 가볍게 세우고 계셔야 허리에 무리가 덜 가기 때문에 이렇게 무릎 자연스럽게 세워놓고 진행합니다. 자, 양손으로 링을 꽉 잡은 상태에서 좌우로 천천히 고개를 돌려 우리 후두부 뒤쪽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정도 움직여주세요. 셋, 둘, 하나. 자, 우리 그대로 링을 조금 내려서 진행을 해보실 건데요. 자, 이번에는 세로 방향으로 top 부분이 위를 향할 수 있게 방향만 가로에서 세로로 바꿨습니다. 자, 우리 승모근에 양쪽 링이 닿을 수 있도록 위치를 시켜 놓으실 거고요. 가장 높은 top 부분이 내 승모근에 딱 닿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양손으로 어깨를 마주 안고 좌우로 몸을 가볍게 움직여 어깨가 바닥에 한 번씩 닿을 수 있도록 움직여주면 양쪽 승모근이 꾹꾹 눌리는 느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좌우로 10번 움직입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링의 위치를 조금 더 내려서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날개뼈 사이에 링이 쏙 들어갈 수 있도록 위치를 시켜주세요. 네, 날개뼈 사이에 링이 쏙 하고 들어갈 수 있도록 넣어줍니다. 자, 마찬가지 양쪽 어깨를 마주 잡고 좌우로 몸을 움직여 우리 견갑골 주변도 한번 마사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좌우로 몸을 천천히 움직여서 10번 진행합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마찬가지 링의 위치를 조금 더 내려서 이번에는 허리에 좀 더 가까운 곳에 위치를 시켜주실 거예요. 요추 쪽에 조금 가깝게 위치를 시키고 링 사이에 내 척추가 쏙 하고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 놓은 상태에서 허벅지로 내 복부를 누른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지그시 당겨주세요. 그러면 내 등이 링을 꼭 누르면서 우리 척추 양쪽 근육도 마사지 되는 느낌 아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몸을 좌우로 살랑살랑 움직여 더욱더 깊숙이 자극 줍니다. 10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 상태 그대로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이번에 꼬리뼈 아래쪽으로 링을 가져다 놓으세요. 자, 링의 중앙에, 자, 링의 빈 공간 안에 꼬리뼈가 쑥 들어갈 수 있도록 위치를 시켜 놓으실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내 발바닥을 모으고 무릎을 양옆으로 활짝 열어줍니다. 자, 양손은 바닥을 짚은 상태에서 마치 무릎으로 시소를 태우듯이 좌우로 움직여 우리 이번에는 천골 주변도 한번 풀어보실 거예요. 꼬리뼈 주변에 막혀있던 순환도 원활하게 해보실 겁니다. 10번 움직입니다. 자, 이번에는 링의 포지션을 바꿔서 이렇게 오목한 부분이 엉덩이 쪽을 향하도록 가로로 놓아두고 마찬가지 발의 모양은 발바닥을 붙여 무릎을 양옆으로 열어줍니다.
자, 링의 좁은 양쪽 부분이 내 엉덩이 둔부를 자극하면서 엉덩이 주변 근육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엉덩이 옆 근육을 자극해 보도록 합니다. 마찬가지 10번 진행합니다. 다리 모아서 링 꺼내주세요. 자, 이번에는 엎드린 상태에서 top 부분이 위를 향할 수 있도록 링을 두고 허벅지 안쪽이 링에 닿을 수 있도록 다리를 접어 무릎에 가까운 쪽에 허벅지가 링에 닿을 수 있도록 위치를 시켜 놓습니다. 자, 팔꿈치는 바닥에 두고 그 상태에서 발을 살짝 들어 올려 좀 더 깊숙이 자극을 주기를 10번 반복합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top 부분이 위를 향할 수 있도록 링을 바닥에 두고, 자, 우리 링의 빈 공간이 내 겨드랑이에 딱 맞을 수 있도록 옆쪽으로 누워줍니다. 자, 링의 긴 바 부분이 겨드랑이의 위아래에 닿을 수 있도록 위치를 시켜 놓으신 후에, 자, 반대손은 바닥을 가볍게 짚고 몸을 천천히 앞뒤로 움직이며 겨드랑이 주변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움직여 봅니다.
자, 반대쪽도 바로 진행해 봅니다. 자, 우리 마찬가지 링의 가운데 부분이 내 겨드랑이의 중앙에 올 수 있도록 위치를 시켜놓고, 자, 팔은 위로 쭉 뻗어놓은 상태에서 마찬가지 앞뒤로 몸을 움직여 겨드랑이 주변, 겨드랑이 림프 부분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몸을 일으켜 일어나 앉아주세요. 자, 우리 이번에는 양쪽의 링을 잡고 종아리 뒤쪽으로 링을 가져다 놓습니다. 자, 우리 한쪽의 발을 사용해서 내 발목에서부터 오금 뒤쪽까지 쓸어 올리듯이 힘을 주며 마사지를 해주실 거예요. 올라왔다가 다시 밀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다시 밀면서 내려갔다가 마찬가지 10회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발목에서부터 종아리 위쪽까지 쓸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반대로 다시 쓸어 내린다는 느낌으로 10번. 천천히 풀어주도록 하세요. 자, 우리 아주 간단하게 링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마사지 동작을 알아보았습니다. 더 많은 동작들이 있지만 오늘은 한 요 정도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